자, 근데 어디 가냐? 저 친구 어디로 가는 겐가? 예, 맞아요. 저 어디까지 간 거야? 나 힘들다잉. 선생님. 엔딩 얼마만큼 왔냐고요? 아직도 많이 남았어요. 엄청 남았을걸요. 어, 예. 어, 야, 이거 날아가는 거였니? 다른 건 줄 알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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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개 같은 새끼. 이런? 이런? 칼쟁이 새끼. 하, 아, 잡으려 했는데. 칼쟁이, 칼쟁, 칼쟁, 칼쟁이, 칼쟁, 칼쟁이. 아, 잠만, 나 독 걸렸다. 젠장. 으, 독, 독, 들어독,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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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독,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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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독, 독, 독. 디노말드 독이 아닌 일반 독당해만. 해머. 아. 으, 어, 이러지 마세요. 나 해독약이 있긴 하지요. 해독약 먹어야지. 에베베베베베베베베베베. 독 안 걸린다 이 멍청아. 호잇. 아. 근데 어떤 거에 포식의 흔적이 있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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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에이. 아니 이게 맞는다고? 아, 야! 저이 미친 새끼. 어! 야, 아니 거리가 얼마나 되는 거야? 아야! 저기요, 좁은 공간에서 개지랄하지 마세요, 이 씹새. 아유, 욕하면 안 되지. 어, 욕할 뻔했네. 아, 이거 개 같은. 어, 어, 아!
야, 기절은 아니지. 물약. 오래가는 방어구. 야, 대가리, 대가리, 돌! 아이고야. 이러려고 한 거 아니었는데. 빵! 톡! 해머, 아. 아! 으! 기다려요. 나 물, 나 물약 좀 먹고요. 어우. 누구 발자국인 거야? 슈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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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아, 안 당했네? 야호. 내 나는 없어서 이거 쓸 수밖에 없어. 없는 자의 최후. 디발쌤. 아니, 야, 이걸 바로 발견하는 건 아니지. 개 같은 새끼. 어. 아이씨. 어휴. 어휴. 너는 구석을 좋아하는구나. 구석을 참 좋아하는 것 같아, 이놈아. 구석탱이 그냥. 망할 새끼. 구석이 좋아, 너무 좋아. 구석이 너무 좋아. 후. 후. 구석이 좋아, 너무 좋아. 구석이 너무 좋아요. One, two. 어, 야, 그쪽으로 올라간다고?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일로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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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씨. 저 양놈의 새끼.
휴대폰에 자꾸 진동이 울리기 때문에 진동 좀 껐습니다. 아이고, 디노발트 선생님 또 빡치셨어요? 빡쳤어요? 어쩌라고요? 빡쳤어요? 어쩌라고요? 어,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요? 빡쳤어요? 빡쳤어요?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근데 좀 웃긴 게 원래 얘 그거 있다 하지 않았어? 독? 독 있다고 하지 않았어? 나 얘한테 독 안 걸리는 것 같은데? 한 번도 얘한테 독 안 걸린 것 같아. 해머 해머 해머. 어! 빵! 아이구야. 야, 회복해줘. 빨리 해줘. 무식할 때 잘못 맞으면, 아, 잘못 맞아서 내가 썰리겠다, 썰리겠어. 맛있는 건 절대 못 참아. 뭐야? 어! 어! 야, 대가리 돌려 임마. 대가리 박아 이놈아. 와우! 개빡쳤네. 야, 너가 빡친다고 해도 어쩌라고. 어쩌라고요? 네가 빡친 걸 어쩌라. 티가렉스? 호잇! 아, 세력 다투, 세력 다투. 붕. 야, 티가렉스랑 싸우면 무조건 이래야 되나봐. 아, 야, 이게, 야, 이게 맞네.
도도도도도도. 톡! 톡! 아이고야. 땅땅땅땅땅. 아프신가요? 아프신가요? 퓨! 안 맞았네? 퓨ং신 할라 했는데. 닿지 않아. 아이고, 개같은. 건들지 마라잉. 나 방금 이거 했다잉. 왜 니들끼리 또 싸우려고? 싸워라 싸워. 어휴, 바보 같은 놈들. 어쩌라고요? 잔 또 어디 가냐? <laughs> 티가렉스 한번 몸 눕혀놓고 또 딴 데로 가네. 디노성님 칼 가지고 어쩌라고? 어쩌라고요? 아, 아 제발 저거 힘들어요? 어쩌라고요? 어, 어쩔! 내가 당했네. 으, 씹혀먹혀. 으, 맛이 있어. 맛이 있어. 푹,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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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다다, 똥! 지 혼자 더 걸렸대요. 병신. 으. 아니, 이 새새끼. 아유, 익룡 새끼들을 왜 자꾸 방해하는 거야? 애비. 시끄러, 시끄러, 너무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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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기.
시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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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어우, 시끄러 시끄러. 소리 지르지 마. 소리를 지르면 너무하잖 너. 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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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 아프지요. 많이 아프지요. 어, 야, 이게 이렇게 때리는 거였구나. 만족감. 아, 만족감 안 나와요? 여기까지 올라고? 안 못오지롱 못오지롱 밥 같은 놈. 뭐야? 어! 피해하기, 맞았기, 개뚜디 맞았기, 벗기. 어, 야, 이거 씨, 저거 뺑뺑이 도는 거 진짜 극혐이다, 야. 응, 여물어? 엉, 여물어? 어, 야, 이거 잘못했다, 잘못했다. 이런. 콩 하고 삭! 이럴 줄 알았는데 굳이 나는 왜 생각이 짧을까? 아유, 꺼져. 오잉? 아유, 진짜. 디노발드 선생님, 이러지 마세요. 대가리 박으러 가세요. 좋아, 찔러 찔러 찔러. 마비시켜 마비시켜. 나 너희는 마비시켜. 나는 번, 전기로 그냥 찢어 찢어버리게. 마비가 걸렸대요. 마비가.
어디 가실라고? 어디 가실라고? 내려! 허이? 헤헷. 그래, 티가렉스랑 너희랑 어 싸워봐, 싸워봐, 빨리 싸워. 빨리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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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세력 다툼, 세력 다툼. 내가 원하는 건 세력 다툼. 모임? 왜 당하고 사는 거임? 서걱. 일로 오려고요. 아! 안 돼! 야! 저거 뭐냐? 모임? 이런 기분이 매우 더러워지는 경향은 뭔가요? 무엇일까요? 뭐지? 뭔 일이지? 무엇이었던 걸까요? 나는 왜 갑자기 수레를 탄 걸까요? 그리고 내 덫 하나는 어디로 간 걸까요? 이 디노발드는 어디로 갈까요? 왼쪽 오른쪽 골라주세요. 여긴 것 같습니다. 자, 여기다가 깔고 어디가? 야, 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를 왜 내가 수레를 탔지? 티가렉스 때문인가?
ディノバルド亜種の調査完了。すごいです。
갑자기 내려 찍기 해가지고. 야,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힘들었니? 어, 디노발드 이 나쁜 새끼. 뭐야? 야, 중갑? 아, 아 다른 것도 있구나. 아, 중갑값만 준 줄 알았는데 중갑값이 네 개인데? 중갑값 여섯 개 받았네? 뭐임? 뭐임 뭐임 뭐임? 어, 독병주다. 역시. 아, 내 구천육백 원 어디 갔어? 티가렉스 이 개가, 아유, 욕하면 안 되는데 자꾸. 티가렉스 때문에 도대체 몇 번이나 죽은 거야?
亜種の調査もあと一息。
뭐임?
セリ アナ の防衛 にきっと間に合います。
야, 여기 뭐 대포 같은 걸 설치하냐? 여기서 싸우는 거야?
자, 어쨌든 오늘 더 이상 잡으면은 시간이 엄청나게 뺏기기 때문에 어, 오늘은 뭐 아이템 더 만들 수 있는 게 있는가 한번 확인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죠.
決めましょう。
더는 진행을 못할 것 같아. 아, 근데 쌍검도 만들고 싶다. 왜, 잠깐만, 보라에리도? 에? 야, 보라에리도가 이렇게 많다고? 예리도 중에 보라에리도가 좋긴 하잖아. 거의 데미지가 낮아서 그런가? 아닌데, 삼백이십인데? 뭐 이거보단 낫, 낫긴 하네. 이거는 진짜 쌍검에다가 데미지 올려놓은 것 같다. 이건 독과 불의 쌍검 그거네. 이건, 야, 근데 보라색 예리도가 저렇게 간단하다고? 야, 여기도 있다. 다크니스 어이터. 마비 속성 숨겨져 있는 거고, 이거는 독속성이 숨겨져 있네. 마비랑 독. 오. 야, 근데 보라색 예리도가 이렇게 있네. 이게 이거 뭐야, 아종 그 무기인가? 복룡검. 나머지는 이제 더 이상 못 만드는 거고. 야, 근데 보라색 예리도가 있네. 은하룡 거는 모르겠다. 이거 뭔 리코더야 이거? 어, 보라 예리도가 최곤데 쌍검은 기본적으로 보라 예리도가 있는 게 있네. 이거 히든 토마호크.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 있는 어, 슈람글러브가 아니고 이거 뭐였지? 어, 다크니스 이터. 그냥 보라 예리도인데? 뚫리지 않는 예리도.
코키토스. 이것도 만들어야 되긴 하는데. 딜에서 손해보긴 하겠는데 스토리 보기에는 딱히 그렇게 없는 것 같은데? 딜 그거는? 삼백이십이 같은 경우엔 지금 내가 만들 수 있는 것 중에서 데미지가 좀 낮긴 해. 근데 이제 보라색 에리도 에리도 손 뭐지? 그거 안 하고 그냥 무조건 긁기만 하면 되니까. 뭐 그렇다고. 그 다음에 랜스. 네, 모르겠다. 슬래시 X. 요게 데미지가 칠백칠십이면은 팔백이 넘어가야 그나마 좋다는 건데 다 추라가든. 이거는 도교적 그 무기네. 헉, 뭐야 이거 데미지 왜 이렇게 세? 오, 이거가 그건가? 아, 엠버 슬래시. 이게 어, 빙속성이 모르겠다. 모르겠다? 그냥 뭐 무기 뭐 만든, 아, 방어구, 방어구 봐야지.
決めましょう。
난 지금 방어구가 가장 우선적이야. 는 못 만들어요. 돈이 없어요. 아니, 돈이 없는 게 아니고 재료가 없네. 야, 이거 십일 레어짜리가 나왔네 이제. 이제 아종 넘어오면서부터 이렇게 됐나 보다. 근데 안자나프 어 있네. <laughs> 자나르 있네. 자나르. 근데 만들 수 있는 게 없다. 장갑이라든지 만들 수 있는 게 없네요. 아깝게. 아, 근데 이거 되게 멋져 보인다. 오, 오, 야, 이거 개간지인데? 쌉간지인데, 이거? 이건 뭐니? 오, 이건 그나마 괜찮다. 근데 이건 뭐니? 야, 알파가 더 간지나는 건 뭐냐? 오, 야, 이건 장수풍뎅이네, 거의? 아, 디노도 약간 요런 식이었구나. 근데 이제 다른 변질된 게 이러고.
브라간킨, 라바, 가론. 오, 가론. 어, 이게 뭐냐? 야, 오도가론 이거 아, 아종 잡으면은 더 멋지겠는데, 아종께. 단 문제는 어, 못 얻는다는 게 함정이죠. 자, 어쨌든 오늘 몬헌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제가 혼자 따로 재료를 모을 수 있으면 따로 모아서 더 업그레이드 해놓은 상태로 이제 스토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잡았던 것 중에서 아이템을 만들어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자, 어쨌든 오늘 몬헌 여기까지. 모두들 보시느라 고생하셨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고생하셨습니다. 빠이염.